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가 전 세계 문명사를 뒤집는 충격 발표를 했습니다. 문자의 시작은 메소포타미아가 아니라 한국이다. 그녀는 사천 년 전 한국 땅에서 하늘을 읽는 문자 가림토를 발견했습니다. 서구 학계는 침묵했고 중국은 분노했습니다. 감춰진 한국 문명의 진실. 지금부터 전 세계를 발칵 뒤집은 그 충격적인 여정을 공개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잠시만요. 한국 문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이야기 들으시면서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엘리자베스 노튼입니다. 옥스퍼드대 인류문명학 교수로 평생을 고대 문자 연구에 바쳤죠. 오늘도 여느 날과 다름없이 연구실에서 자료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동료 연구원이 황급히 뛰어들어왔습니다. 교수님, 이거 보셔야 합니다. 시베리아에서 발견된 문자인데 우리가 알던 어떤 고대 문자 체계와도 맞지 않아요. 손떨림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것은 분명 녹도 문자와 놀랍도록 유사한 형태였죠. 침착하게 보이려 했지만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건 어디서 발견되었다고요? 바이칼 호수 인근 고대 유적에서요. 탄소연대 측정 결과 대략 사천 년 전 유물로 추정됩니다. 그날 밤 저는 밤을 새워 자료를 검토했어요. 그리고 우연히 온라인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낸 한국의 가림토 문자와 비교했을 때 숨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놀랍도록 일치했거든요. 다음 날 저는 동료 교수들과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제 발표를 듣던 그들의 표정이 점점 딱딱하게 굳어갔어요. 엘리자베스, 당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환단고기라고? 그건 학계에서 이미 검증된 사이비 역사서잖소. 윌리엄스 교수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습니다. 다른 교수들도 동조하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증거가 여기 있어요. 이 문자 체계는 분명 연관성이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보다 더 오래된 문자 체계일 가능성도 있어요. 마이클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엘리자베스, 당신 경력을 걸고 그런 주장을 하는 건가? 그건 한국의 민족주의자들이 만든 위서라고. 당신이 이런 음모론에 현혹되다니 믿을 수 없군. 그 순간 연구실 안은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선 불꽃이 타올랐어요. 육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저는 늘 증거를 따라 진실을 추구해왔습니다. 이제 그 증거가 저를 한국으로 인도하고 있었죠. 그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에 가서요. 연구실을 나오는 길 복도에서 유일하게 제 편을 들어준 제임스가 다가왔습니다. 정말 한국에 가실 건가요? 그럼요. 내 인생의 연구가 모두 잘못되었을 수도 있어. 문자의 기원이 메소포타미아가 아니라면? 그게 사실이라면 인류 문명사를 다시 써야 하는 거예요. 그날 밤 저는 환단고기에 관한 모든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대부분은 비판적이었죠. 민족주의적 위작, 근거 없는 신화. 하지만 제 손에 들린 발견물은 분명히 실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군가가 사천 년 전에 한반도와 만주 일대에서 문자를 사용했다는 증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학과장에게는 개인 휴가로 둘러댔죠. 이 연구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아직은 그 누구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 제 육십 년 학문 인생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만약 환단고기가 사실이라면 인류 문명의 발상지에 대한 모든 것이 바뀌게 될 텐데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무신론자인 제가 처음으로 운명 같은 것을 느꼈던 순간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서울대학교 천문학과 박창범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사전 연락 없이 방문했기에 그의 놀란 표정이 아직도 생생해요. 노튼 교수님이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환단고기라고요? 박 교수의 사무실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제 긴장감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환단고기에 기록된 오성출현이라는 천문현상이 실제로 있었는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그것이 제가 찾던 첫 번째 과학적 증거가 될 테니까요. 환단고기에 기록된 오성출현이 기원전 천칠백삼십사 년에 실제로 발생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박 교수는 잠시 침묵했다가 컴퓨터를 켰습니다. 천문 시뮬레이션을 해보죠. 화면에 고대 하늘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박 교수의 손가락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죠. 이건 맞습니다. 환단고기에 기록된 대로 목성, 토성, 금성, 화성, 수성이 정확히 그 시기에 자미원 부근에 모였어요. 이 천문 기록은 실제 현상과 일치합니다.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누군가 그 시대에 정확한 천문 관측을 했다는 증거였죠. 그것도 메소포타미아보다 먼저요. 이 자료를 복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박 교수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 주제는 우리나라에서도 논쟁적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환단고기를 믿지 않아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가리키는 곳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박 교수가 준 자료들을 검토했습니다. 오성출현이 실제였다면 환단고기의 다른 기록들도 사실일 가능성이 있었어요. 고조선이 실제로 존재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다음 날 저는 국립중앙박물관을 찾았어요. 청동기 시대 유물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환단고기의 기록과 일치하는 부분을 찾고자 했죠. 비파형 동검, 고인돌, 청동 방울. 이 모든 것들이 사천 년 전 이 땅에 발달된 문명이 있었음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박물관 학예사와 대화를 나눴어요. 이 유물들의 연대는 정확히 어떻게 되나요? 대략 기원전 이천 년에서 천 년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바로 환단고기가 언급한 시기와 일치했습니다. 제 손이 떨렸어요. 만약 환단고기가 위서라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 천문 기록과 연대를 담고 있을 수 있을까요? 저녁에 숙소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환단고기에 기록된 배달국과 고조선의 위치를 지도에서 찾아보기 시작했죠. 만주와 한반도를 아우르는 광활한 영토, 그곳에 정말 거대한 문명이 존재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저 멀리 고층 빌딩 너머로 산들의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그 산들이 수천 년 전에도 그 자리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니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 산들은 과연 어떤 역사를 목격했을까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강화도 마니산이었어요. 환단고기에 따르면 단군 왕검이 하늘에 제사를 지냈다는 참성단이 있는 곳이죠. 그곳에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고 잠에 들었습니다. 강화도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마니산 참성단이 정말 환단고기에 기록된 그 장소일까요? 단군 왕검이 정말 이곳에서 하늘에 제사를 지냈을까요? 의심과 기대가 교차했어요. 산을 오르는 길은 생각보다 험했습니다. 숨이 차올랐지만 어떤 힘이 저를 끌어당기는 듯 했어요. 마침내 참성단에 도착했을 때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거대한 돌제단이 하늘을 향해 서 있었어요. 주변의 작은 돌탑들은 마치 별자리를 지상에 재현해 놓은 듯 했죠. 제 손이 저절로 돌의 표면을 더듬었습니다. 매끄러운 돌의 감촉에서 수천 년의 시간이 느껴졌어요. 이 돌들이 정말 사천 년 전부터 여기 있었던 걸까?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건 돌 표면의 희미한 흔적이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보니 분명 인위적으로 새겨진 기호 같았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건 가림토 문자의 흔적인가? 서둘러 사진을 찍고 스케치를 했습니다. 시베리아에서 발견된 문자와 놀랍도록 유사했어요. 만약 이것이 정말 가림토 문자라면 인류 최초의 문자 체계가 이곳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참성단에서 내려와 강화역사박물관을 찾았어요. 그곳에서 만난 학예사는 제 질문에 의아해했습니다. 가림토 문자요? 그건 환단고기에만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방금 참성단에서 이런 흔적을 발견했어요. 제가 스케치를 보여주자 학예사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풍화 자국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의 말투에서 확신이 없음을 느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숙소에서 고려시대의 단군세기 기록을 검토했습니다. 환단고기의 출처로 알려진 이 문헌은 과연 신뢰할 수 있을까요? 진실과 거짓 사이에서 저는 끊임없이 갈등했어요. 한편으로는 서구학계에서 인정받은 교수로서의 명성이 걱정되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이 연구가 인류 문명의 역사를 다시 쓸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가슴이 뛰었죠. 참성단에서 발견한 문자의 흔적을 시베리아의 것과 비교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둘 사이의 유사성은 우연으로 치부하기엔 너무 명확했어요. 마치 같은 뿌리에서 나온 자매 문자 같았습니다. 만약 가림토 문자가 실제로 존재했다면 그것은 인류 최초의 문자일지도 모른다. 문득 머릿속에 번뜩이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가 특이하다는 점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런데 만약 세종대왕이 고대의 가림토 문자에서 영감을 받았다면 문자의 연속성, 그 가능성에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서울대학교 언어학과를 찾았어요. 한글 전문가인 김 교수와의 면담을 요청했죠. 김 교수님, 한글과 가림토 문자 사이에 연관성이 있을까요? 김 교수는 환단고기를 언급하자 난색을 표했습니다. 노튼 교수님, 환단고기는 학계에서 인정하지 않는 자료입니다. 가림토 문자라는 것도 실존했다는 증거가 없고요. 그러나 제가 참성단에서 발견한 흔적의 사진을 보여주자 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이건 흥미롭네요. 하지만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해요. 나오는 길 김 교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한글의 창제 원리가 너무 독창적이라서 어디서 영감을 얻었는지에 대한 의문은 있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노튼 교수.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문자의 진실을 밝히는 것은 이제 제 사명이 되었어요. 세계가 인정하든 말든 증거가 가리키는 곳으로 가야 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국립중앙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환단고기에 관한 모든 자료를 찾아보기 위해서였죠. 도서관 깊숙한 곳, 거의 사람들이 찾지 않는 구석에서 오래된 번역본을 발견했어요. 단군 조선의 인구는 일억 팔천만 명이었다. 글자를 읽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일억 팔천만이라니. 그 시대의 그런 규모의 인구는 상상하기 어려웠어요. 현대 학계에서는 고대 문명의 인구를 몇백만에서 천만 명 정도로 추정하는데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이게 사실일 리가 없어. 하지만 이어지는 기록들이 제 의심을 흔들었어요. 환단고기는 고조선이 만주와 한반도를 아우르는 광활한 영토를 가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비파형 동검이 언급되어 있었죠. 즉시 고고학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비파형 동검은 만주와 한반도 전역에서 실제로 출토되었어요. 심지어 일본과 러시아 연해주까지 그 영향권이었다는 증거가 있었죠. 이건 단순한 부족국가가 아니었어. 가슴이 뛰었습니다. 만약 환단고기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고조선은 단순한 부족국가가 아닌 초대형 제국이었을 가능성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문자를 사용했다. 인류 최초의 문자 체계를 가졌을지도 모르는 거죠. 도서관에서 밤을 새다시피 하며 자료를 찾던 중 또 다른 충격적인 주장을 발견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일으킨 수메르인이 동이족이라는 것이었어요. 말도 안 돼. 하지만 곧이어 나온 근거들은 무시하기 어려웠습니다. 수메르어와 한국어의 교차어적 특성, 수메르 신화와 단군 신화의 유사성, 심지어 수메르 쐐기 문자와 가림토 문자의 형태적 유사성까지. 이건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엔 너무 많은 일치점이었어요. 서양 문명의 뿌리가 동방? 그 생각은 너무 혁명적이어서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증거들은 계속해서 그 가능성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다음 날 저는 옥스퍼드 동료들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시베리아 문자와 가림토 문자의 유사성, 그리고 비파형 동검의 광범위한 분포에 대한 연구 내용이었죠. 몇 시간 후 제임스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엘리자베스, 자네가 발견한 것들은 흥미롭네. 하지만 조심해. 학과에서는 자네의 한국 방문을 좋게 보지 않고 있어. 특히 윌리엄스 교수는 자네가 사이비 역사학에 빠졌다고 말하고 다니네. 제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돌아갈 수는 없었어요. 진실을 쫓는 것이 제 평생의 신조였으니까요. 그날 저녁 저는 국립박물관의 고고학자와 만났습니다. 그에게 환단고기의 주장과 제가 발견한 증거들을 이야기했죠. 노튼 교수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환단고기는 논쟁적 자료입니다. 하지만 그가 목소리를 낮췄어요. 최근 발굴된 유적들은 분명 고조선의 영향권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넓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문제는 그걸 공식적으로 인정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런가요?
역사는 항상 정치와 맞닿아 있으니까요. 특히 동아시아에서는요. 그 말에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역사는 객관적 사실만으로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관점과 이해관계가 반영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지금 제가 발견한 것들은 기존의 역사 서술을 뒤흔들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서울의 밤거리를 걸으며 생각했어요. 이 현대적인 도시 아래에 어쩌면 사천 년 전 거대 제국의 흔적이 묻혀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경이롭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행선지는 베이징이었습니다. 환단고기에 언급된 치우천황에 대한 기록을 중국 측 자료와 비교해보기 위해서였죠. 치우천황은 환단고기에서 무기를 창제하고 뛰어난 전투 기술을 가진 인물로 묘사되었는데 중국 역사에서도 치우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인물이었어요. 베이징 대학교의 역사학과를 방문했습니다. 리 교수와의 약속이 있었어요. 리 교수는 고대 중국 전쟁사 전문가로 그에게 치우에 대해 물었습니다. 치우요? 그는 중국 신화에서 황제와 싸운 반란군 지도자입니다. 매우 강력했지만 결국 패배했죠. 치우가 사용한 무기 기술에 대해 어떤 기록이 있나요? 리 교수는 고서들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치우는 안개를 일으켜 황제의 군대를 혼란스럽게 했다고 합니다. 또한 특별한 금속 무기를 가졌다는 기록도 있어요. 저는 환단고기의 기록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일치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죠. 중국 기록에서는 치우가 오랑캐 지도자로 묘사된 반면 환단고기에서는 그가 동이족의 천황으로 묘사되어 있었습니다. 리 교수님, 치우가 중원 바깥에서 온 인물이라는 점은 동의하시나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분명히 중원 외부에서 온 인물입니다. 전통적으로는 동이족으로 여겨져 왔죠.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건 환단고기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였어요. 치우천황이 실존 인물이었고 그가 사용한 금속 무기 기술이 실제로 존재했다면 그것은 동이족의 문명이 매우 발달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치우의 무기는 어떤 것이었나요? 구체적인 기록이 있나요? 리 교수가 다른 책을 펼쳤습니다. 여기 보면 갑주를 뚫는 날카로운 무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레를 타고 다녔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것은 환단고기에서 묘사한 치우천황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충격적이었습니다. 갑자기 리 교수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노튼 교수님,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건가요? 치우에 대한 연구를 하고 계신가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환단고기라는 한국의 고대 문헌에서 치우천황에 대한 기록을 발견했어요. 그가 동이족의 지도자였다고 하더군요. 리 교수의 표정이 급격히 굳어졌습니다. 환단고기요? 그건 근거 없는 민족주의적 위서입니다. 치우는 중국 역사의 일부예요. 그때 저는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하지만 모든 증거가 그가 중원 외부에서 왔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중국 기록에서도 그는 동이족으로 묘사되어 있지 않습니까? 리 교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 역사는 너희 것이 아니다. 치우는 중국 역사의 일부일 뿐이요. 그 순간 저는 역사가 얼마나 정치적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증거보다 민족적 프라이드가 더 중요할 때가 있다는 것을요.
베이징 대학 도서관에서 더 많은 자료를 찾았습니다. 치우에 관한 고대 기록들이 분명히 그를 동이족의 지도자로 묘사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가 사용한 무기 기술은 당시 중원보다 훨씬 발달한 것이었습니다. 유물 전시관에서는 전국시대 이전의 청동 무기들을 살펴봤어요. 흥미롭게도 이들 중 일부는 한반도에서 발견된 비파형 동검과 놀랍도록 유사했습니다. 이것은 동이족의 금속 기술이 중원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시사했죠. 베이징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중국 사회과학원의 한 원로 학자를 만났습니다. 장 교수는 구십 대의 고령이었지만 놀랍도록 선명한 기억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노튼 교수, 치우에 대한 진실은 복잡합니다. 공식 역사서에는 그를 단순한 반란군 지도자로 기록하고 있지만 민간에서는 그를 영웅으로 숭배해왔죠. 특히 소수민족들 사이에서요. 치우의 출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 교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가 동이족 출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대에는 국경의 개념이 지금과 달랐어요. 동이족의 영역은 지금의 만주와 한반도를 포함했을 겁니다. 이 말은 제게 큰 위안이 되었어요. 모든 학자들이 정치적 압력에 굴복하는 것은 아니구나 싶었죠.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환단고기에 묘사된 치우천황은 단순한 부족장이 아니라 오천 년 전 무기 혁신을 이룬 군사 천재였어요. 그가 이끈 배달국은 실제로 존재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고대 문명 중 가장 발달된 금속 기술을 보유했을 가능성이 높았죠. 이 모든 증거들이 점점 환단고기의 신뢰성을 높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 가지 의문이 남아 있었어요. 왜 이런 역사가 세계에 알려지지 않았는가? 누가 그리고 왜 이 역사를 감추려 했을까요? 베이징에서 서울로 돌아온 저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일본 식민지 시대의 역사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환단고기가 진짜라면 왜 그것이 주류 역사학계에서 인정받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찾고 싶었어요. 도서관 깊숙한 곳, 거의 접근하지 않는 서고에서 충격적인 문서들을 발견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조선 총독부가 단군조선 관련 서적들을 대거 수거하고 소각했다는 기록이었어요. 이건 역사 말살이잖아. 문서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본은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한국의 고대사를 왜곡했던 거예요. 단군을 신화적 인물로 격하시키고 한국을 항상 중국이나 일본보다 열등한 나라로 묘사했죠. 한 보고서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조선인들의 민족의식을 약화시키기 위해 그들의 건국 신화인 단군을 허구로 만들어야 한다. 이를 위해 관련 고문서들을 최대한 수거하여 파기할 것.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문적 논쟁이 아니었어요. 한민족의 정체성을 말살하려는 조직적인 시도였죠. 도서관에서 만난 역사학자 김 교수는 제 발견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노튼 교수님, 이건 우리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일제는 우리 역사를 체계적으로 왜곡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영향이 해방 이후에도 계속되었다는 거죠. 어떤 의미인가요?
해방 후에도 우리 학계는 일본에서 교육받은 학자들이 주도했습니다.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일본식 역사관을 유지했어요. 단군을 신화로 보는 시각도 그중 하나죠. 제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환단고기가 학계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이 위서여서가 아니라 기존의 식민사관에 도전하기 때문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날 밤 저는 호텔 방에서 발견한 자료들을 정리했습니다. 분노와 슬픔 그리고 사명감이 뒤섞인 감정이 밀려왔어요. 이건 단순한 학문이 아니야. 역사복원이야. 다음 날 저는 독립기념관을 찾았습니다. 일제의 문화재 약탈과 역사 왜곡에 관한 전시를 보며 제 결심은 더욱 굳어졌어요. 환단고기의 진실을 밝히는 것은 단순히 학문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일이 아니라 역사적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독립기념관의 학예사와 대화를 나누었어요. 해방 이후에도 약 이십만 점의 문화재가 일본에 남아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중에 고대 문헌도 있나요? 네, 많은 고문서들이 아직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특히 고대사 관련 문헌들이요. 혹시 가림토 문자나 환단고기 관련 자료도 있을까요? 학예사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도쿄대학 도서관에 조선 고대 문자 관련 자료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일본이 되어야 할 것 같았어요. 그곳에 환단고기의 진실을 밝힐 단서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저녁 다시 참성단을 찾았습니다. 노을이 지는 마니산 정상에서 참성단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만약 이곳이 정말 단군 왕검이 하늘에 제사를 지낸 곳이라면 인류 문명의 역사는 다시 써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진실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어. 바람이 제 머리카락을 흩날렸습니다. 사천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이곳에서 무언가가 저를 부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부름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서울의 한 오래된 서점을 찾았습니다. 환단고기에 대한 다양한 판본을 비교해보고 싶었어요. 서점 주인은 처음에 저를 의심스러운 눈으로 바라봤지만 제가 진지한 연구자임을 알고는 기꺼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환단고기는 여러 판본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이유립의 환단고기와 계연수의 환단고기죠. 책들을 살펴보며 저는 두 판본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주의 깊게 관찰했어요. 놀랍게도 두 판본은 핵심 내용에서는 거의 일치했습니다. 특히 천문 기록과 가림토 문자 관련 내용은 동일했어요. 이유립과 계연수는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서점 주인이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이유립은 독립운동가였어요. 일제강점기에 만주에서 활동했죠. 계연수는 그의 제자였습니다. 사진 속 이유립은 강인한 눈빛의 노인이었어요. 그의 눈에서 사명감이 느껴졌습니다. 만약 환단고기가 위서라면 왜 독립운동가가 그런 일을 했을까요? 단순한 민족주의적 열망 때문이었을까요? 며칠 동안 두 판본을 비교하며 저는 중요한 발견을 했습니다. 책 여백에 남겨진 작은 메모들, 교정 표시들. 이것들은 누군가가 매우 신중하게 원본을 옮기려 노력했음을 보여주었어요. 특히 눈에 띈 것은 천문 표기에 관한 정오표였습니다. 만약 환단고기가 완전한 위작이라면 왜 이렇게 세심하게 천문 현상을 정확히 기록하려 했을까요?
그것도 현대 천문학 지식이 없던 시대의 말이에요. 저는 이유립의 생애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환단고기를 세상에 공개했지만 그 이전부터 만주와 시베리아를 돌아다니며 고대 문헌을 찾았다고 합니다. 한국 독립운동사 연구소를 방문해 이유립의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실제로 만주에서 여러 비밀 문서들을 발견했다는 기록이 있었어요. 이는 그가 단순히 위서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실제 고문서를 발견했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유립의 만주 여행 기록이 남아있나요? 연구소의 김 연구원이 오래된 일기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이유립의 동료가 남긴 기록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만주에서의 활동을 담고 있어요. 일기장을 읽어내려가며 저는 흥미로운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유립이 고대 문서를 발견했다. 그는 밤새 그것을 필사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우리 민족의 진짜 역사를 찾았다고 그는 말했다. 이 기록은 이유립이 단순히 위서를 만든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고문서를 발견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어요. 그리고 그 문서들이 바로 환단고기의 원본이었을 수 있습니다. 다음 날 저는 국립고궁박물관을 찾았습니다. 조선시대의 고문서들을 살펴보며 혹시 환단고기와 유사한 내용을 담은 기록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놀랍게도 세종실록에서 흥미로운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임금이 고조선의 옛 문자에 대해 물으시니 학자가 대답하기를 그것은 가림토라 하여 하늘의 이치를 담고 있다 하나 지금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는 조선시대에도 가림토 문자에 대한 인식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환단고기가 완전한 위작이라면 어떻게 이런 기록과 일치할 수 있을까요? 연구 결과를 정리하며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유네스코의 고문자 복원 연구과제로 환단고기와 가림토 문자를 정식으로 등록 신청하기로 한 거예요. 이것은 한국의 고대 문자와 역사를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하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를 방문해 제 계획을 설명했어요. 처음에는 회의적인 반응이었지만 제가 수집한 증거들을 보여주자 점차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튼 교수님, 이 연구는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해요. 그래서 유네스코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 연구는 한국과의 역사를 넘어 인류 문명의 기원에 관한 것이니까요. 그날 저녁 호텔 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 연구는 이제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을 넘어 역사적 정의를 회복하는 사명이 되었어요. 이유립이 시작한 일을 제가 이어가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영국으로 돌아온 지 여섯 개월 후 저는 옥스퍼드에서 열리는 국제문명학회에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주제는 가림토 문자 기원설이었어요. 이 발표는 제 학문적 명성을 걸고 하는 것이었죠. 강당은 전 세계에서 온 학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제 동료 교수들의 표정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이제 저에겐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인류 문명사를 다시 쓸 수 있는 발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제 발표는 시베리아에서 발견된 문자로 시작해 가림토 문자와의 연관성, 그리고 환단고기의 천문 기록이 실제 천문 현상과 일치한다는 증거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비파형 동검의 광범위한 분포가 고조선의 실존 가능성을 뒷받침한다는 점도 강조했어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발견은 바로 이것입니다. 단군왕검이 하늘에 제사를 지냈다는 참성단에서 발견한 문자의 흔적이죠. 청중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일부는 놀라움을, 일부는 의심을 표현했어요. 하지만 모두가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질문 시간이 이어졌어요. 예상대로 많은 비판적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노튼 교수, 당신의 주장은 기존 역사학계의 정서를 완전히 뒤엎는 것입니다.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충분한 증거를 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천문 기록의 정확성, 고고학적 발견들, 그리고 문자의 유사성까지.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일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또 다른 교수가 일어섰습니다. 하지만 환단고기는 이십 세기에 발견된 문헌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고대의 진실을 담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나요? 제가 추적한 바에 따르면 환단고기의 원본은 일제강점기에 의도적으로 파괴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유립이 발견한 것은 그 사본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내용의 정확성은 천문 기록과 고고학적 증거로 뒷받침됩니다. 발표가 끝난 후 많은 언론이 제 주장을 다뤘습니다. 일부는 비난했지만 놀랍게도 많은 고고학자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특히 시베리아와 만주 지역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제 연구에 흥미를 표현했습니다. 옥스퍼드로 돌아온 저는 대학 측의 차가운 대우를 받았지만 이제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제 연구는 점점 더 많은 지지를 얻고 있었고 여러 나라의 학자들과 협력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유네스코는 마침내 동아시아 고대 문자 연구 프로젝트를 공식 승인했어요. 이는 환단고기와 가림토 문자를 학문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국제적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 중이었어요. 참성단에 올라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결국 진실은 드러나는 법이야. 그리고 그 순간 제가 무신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더 큰 힘이 저를 이끌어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단군 왕검이 하늘에 제사를 지냈던 그 신성한 기운이 사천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저에게도 닿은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참성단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내가 신화가 되리라. 그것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진실을 위해 싸우는 학자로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로 쓰고 있었으니까요. 환단고기를 통해 세계사가 다시 쓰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날 밤 저는 호텔 방에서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현대적인 도시 아래에 사천 년의 역사가 숨쉬고 있다는 생각에 경이로움을 느꼈어요. 하늘의 문자, 가림토. 당신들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결국 빛을 보게 되어 있으니까요. 당신의 댓글 하나가 다음 감동을 만듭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